구 절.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십팔 절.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오늘 참 우리가 이제 창세기 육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어, 창세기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누구냐 하는 것을 설명하고 우리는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우리 민족의 시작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창세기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많은 신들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 나와서 우리를 구원한 여호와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냐 하는 것, 바로 그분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다 하는 것, 그 얘기를 시작을 하면서 이 창세기를 시작하고, 어, 그러면서 이제 이 창세기 전체 구조를 보면 오늘도 그 구절에 보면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의 계보, 노아의 그 뭐 계보니라 하는 얘기, 히브리어로 톨레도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이 열 번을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열 가지의 이 족보니라, 내력이니라 뭐 이런 식으로 열 가지가 이제 기록이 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육 장에서는 노아의 족보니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노아의 족보니라는 얘기는 그 이전보다 또 뭔가 새로운 시대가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는 과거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모든 걸 이어가지만 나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 이걸 우리가 이해한다면 노아의 족보라고 하는 얘기는 지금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노아의 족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냐 하면 그 앞에 이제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창세기 사 장과 오 장은 사 장에서는 가인의 후손이고 또 오 장에서는 셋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으로부터 나오는 이 두 종류의 이제 인류가 시작이 되었고, 하나님을 떠나버린 가인의 후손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섬기는 이 셋의 후손들, 이 사 장과 오 장이 그렇게 나누어져 나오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한참 내려오다 보니까 두 민족이, 두 사람이 이제 섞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러면서 결혼을 하고 서로 섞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물론 이제 이 섞이면서 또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그 세대 후손들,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진짜 천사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분도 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여튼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하여튼 이 셋의 후손과 가인의 후손이 섞여 있다 하는 것, 섞임을 통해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아주 사람들 중에서 용맹을스러운 아주 용사 같은 네피림, 아주 이 인물로 본다면 모든 사람들이 영웅으로 이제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노아가 등장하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 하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의 삶이 됩니다. 그래서 영웅 중심, 누가 제일이다, 누가 최고다, 누가 힘이 있다, 누가 능력이 있다, 어떤 사람 중심으로 삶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보시고 한탄을 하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 세상을 그저 다 멸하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족보니라 하는 얘기는 어떤 노아의 족보냐 하면 바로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족보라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 어떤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내시느냐, 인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자로 살아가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노아의 족보니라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족보니라, 바로 그 얘기고, 또 하나는 이제 노아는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 땅을 하나님께서 멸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되고, 그리고 방주를 지으라 하는 일, 사명을 맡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족보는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세상을 진노하시고 심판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 아는 자의 족보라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물론 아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을 보면 그 당시에 노아 당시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칠백 년, 팔백 년, 구백 년을 살던 그런 시대입니다. 어떤 뭐 육체적인 질병이라든지 어떤 환경의 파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별로 없는 아주 평안한 생활을 살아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재앙이라든지 뭐 멸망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전혀 감각이 없이 모든 것이 태평스러운 생활을 살아가는 그런 시대 속에서 이제 이 세상이 망한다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음으로 수용할 수 있는 사람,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노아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멸하기로 작정하셨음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믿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이 노아에게 준비하게 하십니다. 방주를 준비하게 하고, 그래서 온 세상을 물로 심판하게 할 거니까 방주 안에서 이제 그 방주를 타고 그 물의 심판을 견딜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노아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했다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육 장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족보니라 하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사람의 족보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족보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족보다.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하셨을 때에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고페르라고 하는 단어와 그 다음에 역청이라고 하는 단어, 카파르라고 역청이라고 하는 단어, 전부 이제 이 속죄, 이 죄를 속하는 바로 그런 단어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죄의 용서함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지 아니하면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 이것이 바로 방주의 역, 그 기능인데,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그 방주를 지으라고 했었을 때에 노아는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또 노아에게 주신 말씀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이제 노아의 언약. 그래서 이 창세기도 보면 아담 언약, 노아 언약, 아브라함의 언약, 하여튼 언약이라는 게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의 백성들이 새롭게 시작된다는 것, 언약의 노아의 족보니라 하는 그런 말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창세기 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바라보시면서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한탄하시느냐, 그리고 한탄의 결과는 진노와 심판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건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인간 중심이 아니라 누가 좋다, 누가 뭐 나는 이 사람이 좋다, 저 사람이 좋다, 그 얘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바로 사람 중심으로 분쟁이 일어나잖아요. 나는 바울이다, 나는 베드로다, 나는 아볼로다, 전부 인간 중심으로 가게 되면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아들들이 섞임으로 이제 뛰어난 네피림, 고대 용사들이 등장함으로 이제 이, 이 세상이 하나님 앞에서 참 멸망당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이제 이루어졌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하여튼 우리의 삶 속에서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지금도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 노아의 그 삶을 통해서, 그리고 결국은 이제 노아 식구들 여덟 명을 통해서 모든 인류를 다 없애버리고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이걸 우리가 이해한다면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새로운 시대를 여는 자로 쓰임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 또는 교회에서 또는 직장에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그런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냥 살다가 없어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임 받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의 톨레토트라고 하는 이 단어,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열 번이나 이게 나오지만 전부 이제 그러한 이 아담의 족보 또 노아의 족보 이렇게 계속 나오고 뭐 아브라함 또 이삭 야곱 이렇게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오겠지만 하여튼 그 새로운 시대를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그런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노아는 은혜 입은 자라고 하는 사실, 그리고 또 말씀에 대한 그 믿음, 그리고 순종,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이것이 이루어진 사람으로서 이제 하나님은 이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계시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 새로운 시대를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실 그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가지고 그 하나님 앞에 제대로 쓰임 받는 삶은 그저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일이고, 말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생활이고, 하나님의 언약을 절대로 배반하지 않는 언약의 말씀 위에 제대로 서 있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 특별히 창세기 육 장 이 노아의 족보니라 하는 거, 노아의 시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시대 속에서 노아처럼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대의 사람들이 모두 인간 중심으로 살아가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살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살며 하나님과의 언약을 잘 지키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노아가 방주를 믿음으로 준비하듯이 우리 주위의 구원을 받아야 할 이웃을 영접해드릴 수 있는 방주 같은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일에 잘 쓰임받도록 함께하옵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의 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